안녕하세요, 디지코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M1 Mac에 Stable Diffusion Comfy 유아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M1 Mac에 Stable Diffusion Web 유아이를 설치하는 방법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Web 유아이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아이 프로젝트이기는 하지만 ComfyUI도 점점 사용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깃허브 ComfyUI 페이지에 와보면 스타가 이제 만 삼천이백 개 정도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또 업데이트도 굉장히 자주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젝트이기도 하고요. 영상을 녹화하는 시점에서도 지금 열여섯 시간 이전에 어떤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자주 업데이트를 하면서 조금씩 발전하고 있는 Stable Diffusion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Web 유아이의 경우에는 버튼이나 슬라이더 같은 것들의 조작을 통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도록 해주죠. ComfyUI는 조금 작동 방식이 다릅니다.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노드들을 또는 그래프들을 연결을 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모듈화가 되어 있는 거죠. 각각 모델을 로딩하는 부분과 프롬프트를 넣는 부분, 또 설정하는 부분 등등 모듈로 되어 있어서 이런 조각들을 맞춰서 내가 원하는 워크플로우를 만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저는 사용을 조금 해보니까 오히려 Web 유아이보다 이런 데이터의 흐름들을 좀 더 알 수 있어서 편리한 점이 있더라고요. 블렌더를 사용하셨거나 뭐 터치 디자이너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친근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물론 일반 사용자들의 경우에는 이런 방식이 좀 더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Stable Diffusion의 작동 방식을 조금 더 이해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ComfyUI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제가 테스트해 본 바에 따르면 에스디, 이제 Stable Diffusion 엑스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생성 시간이 Web 유아이를 사용할 때보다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차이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사람들이 다양한 플러그인 노드들을 많이 개발을 해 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다운로드하고 설치해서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install 방법을 한번 아래쪽에 살펴보면 애플 맥 실리콘에 대해서 따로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PyTorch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버전이 아닌 nightly 버전을 설치해야 됩니다. Nightly 버전은 PyTorch에 정식으로 출시된 버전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새로운 기능들이 들어있는 약간 베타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 nightly를 사용해야 맥에서 지피유를 사용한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nightly 설치해 줘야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윈도우와 리눅스와 마찬가지로 Installation 설명을 따르도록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파이썬을 돌리기 위한 dependency들, 패키지를 설치해 줘야 되고, 그 다음은 이제 이런 명령어를 통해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기본적인 설치 방법, 윈도우즈, 리눅스에 해당하는 방법을 보면 여기서는 일단 이 repo를 clone하고 모델 checkpoint 파일을 모델 checkpoint 폴더에 넣어주고, 만약에 브이에이를 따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또 따로 넣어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PyTorch는 아직까지 삼 점 일이, 파이썬 삼 점 일이 버전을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삼 점 일일이나 그 이전 버전을 사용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순서대로 설치를 해 볼 텐데요. 여기 어떻게 pytorch nightly 버전을 맥에 설치할 수 있는지 그 안내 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와서 아래쪽 내려가 보시면 이제 conda를 사용해서 설, 어, 설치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conda 설치 방법, 설정 방법을 소개한 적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 저의 다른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conda의 PyTorch를 이제 필요한 부분을 pytorch nightly 버전을 설치하는 여기 명령어가 나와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사용해 주면 되겠네요. 그러나 이에 앞서서 일단 ComfyUI를 위한 conda 환경을 새로 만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터미널을 실행한 상태이고요. 그럼 여기에 conda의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 주도록 하지요. Conda create. 이름은 ComfyUI니까 그대로 ComfyUI라고 지정을 해주고, 파이썬 아까 안내 사항이 있었죠? 삼 점 일이는 아직 지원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저는 삼 점 일공으로 사용했을 때 다양한 어, machine learning 프로젝트들이 큰 무리 없이 사용했던 경험이 있어서 삼 점 일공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요. 환경 설치가 완료되었으니 이제 그 환경을 활성화해 줘야 되겠죠. 이런 부분이 지금 어색하신 분들은 저의 conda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ComfyUI 환경을 이제 activate 해서 여기 현재 환경이 잘 나오고 있고요. 파이썬 버전을 한번 살펴보면 아까 설치한 것처럼 삼 점 일공 버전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pytorch nightly 버전을 이 환경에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설치를 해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PyTorch에 대한 준비가 끝났고요. 그러면 이어서 ComfyUI 페이지로 돌아와서 계속 이어서 설치를 해보죠. 이제는 어, 윈도우나 리눅스와 똑같은 방식으로 설치를 계속 이어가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이 repo를 clone을 해야 됩니다. 그럼 clone하기에 앞서서 일단 터미널에서 우리가 설치하고 싶은 경로를 일단 지정해 줘야 되겠죠? 현재는 user home 폴더에 있기 때문에 저는 document로 이동을 해 주겠습니다. 저는 document 안에 엠엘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서 machine learning 프로젝트들을 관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안으로 들어오고요.
안에를 살펴보면 Web UI 폴더에서는 지금 Web UI 관련된 파일들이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mfyUI라고 이름을 짓죠. 보시면 이제 ComfyUI 폴더가 생겼죠? 그러면 그 안으로 change directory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터미널 명령어들이 어색하신 분들은 조금 공부를 하고 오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만든 터미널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repo를 clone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lone하는 방법은 여기서 제일 위에 GitHub 제일 위쪽 페이지 상단에 오셔서 코드를 누르면 clone 할 수 있는 repo의 주소가 나와 있거든요. 이거를 복사를 하고 다시 터미널로 돌아와서 현재 경로가 내가 지금 clone하고 싶은, 그러니까 파일들을 복사해 놓고 싶은 경로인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git clone 명령어를 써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복사했던 ComfyUI repo 유알엘을 붙여넣고요. 여기까지 하고 return 키를 누르면 새로운 폴더가 만들어지는데 저는 일부러 제가 사용하고 싶은 폴더를 따로 만들었기 때문에 한 칸 띄고 경로를 지정해 줄게요. 이때 dot이라고 하면 현재 폴더에 내가 clone하고 싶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폴더 안에 또 새로운 폴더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clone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리스트, 파일 리스트를 보면 다양한 파일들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는 모델 파일들을 model slash checkpoint 폴더 안에 넣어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XL 모델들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데스크탑에서 ComfyUI 폴더 들어오시고 models checkpoint 그 안에 모델들을 사용하고 싶은 모델을 넣어주시면 돼요. 뭐 LoRA 모델 경우에는 LoRA 폴더가 따로 있고 또 VAE 경우에는 VAE 폴더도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 여기 두 가지 모델들을 넣었거든요. 에스디엑스엘을 한번 테스트 시범 삼아서 이제 이미지를 생성해 볼 건데 base 모델과 refiner 모델 두 개를 넣어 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번까지 진행을 했고요. 삼 번 ComfyUI dependency를 모두 설치해라. 어, dependency는 어떻게 설치하면 될까요? 여기 안내가 나와 있네요. 터미널에서 ComfyUI 폴더로 들어간 다음에 pip install requirement를 실행해라. 이 명령어를 복사해 주고요. 다시 터미널로 돌아와서 ComfyUI 폴더가 현재 경로인 것을 꼭 확인하시고 dependency 설치 명령어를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ependency도 잘 설치가 되었고요. 계속 진행을 해보면 이제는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고 ComfyUI를 다음 명령어를 통해서 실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명령어 복사해 주고요. 터미널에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실행을 하면 유알엘을 하나 주죠. 이 구이를 사용하려면 여기를 방문하라고 하는데 맥 터미널 같은 경우는 command 클릭을 하면 유알엘을 바로 브라우저에서 열 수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텍스트를 복사해서 넣어 주셔도 되고요.
그렇게 했더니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의 포트 팔일팔팔에서 ComfyUI가 잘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설정되어 있는 것에서는 어, 모델을 지금 하나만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죠. 에스디엑스엘 base 모델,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다른 모델을 모델 checkpoint에 넣어 주셨다면 목록에 또 더 많이 뜰 거예요. 그렇게 모델을 설정해 주시고 CLIP text encode prompt에는 내가 원하는 프롬프트, 또 프롬프트 노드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바로 negative prompt예요. 이제 연결을 잘 보셔야 되는데 노드들이 연결된 것을 보면 둘 다 똑같은 프롬프트 노드이지만 위에 것은 positive prompt로 들어가고 아래 것은 negative prompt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latent image의 경우에는 크기를 얼마나 설정할지 설정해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eed, seed 값, 또 몇 스텝에 걸쳐 이미지를 생성할지, 그리고 classifier free guidance, 이거는 몇으로 설정할지, 얼마나 프롬프트를 잘 따라올지를 지정해주는 그런 어, 파라미터이고, 기타 sampler, Euler, 뭐 DPM 등등 scheduler도 있고, Web 유아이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런 용어들이 아마 익숙하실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미지를 브이에이를 사용해서 decode를 해주면 이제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따로 설정 건드리지 않고 잘 되는지 테스트만 해보기 위해서 기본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프롬프트 이제 queuing을 했고요. 보시면 이제 녹색이 나와 있는데 이제 현재 어느 부분까지 진행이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제 샘플링을 하고 있는 단계이고요. 터미널로 오시면 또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미지가 이제 생성이 완료되었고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노드들을 어떻게 내가 설정을 해줄 수 있을까? 직접 이런 노드 트리를 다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예제들을 사용하면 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ComfyUI를 사용해서 생성된 PNG 파일에는 이제 메타 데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용한 모든 설정에 대한 메타 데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성한 이미지를 브라우저 창으로 drag and drop만 하시면 이미지에 사용된 설정들을 모두 똑같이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ComfyUI GitHub repo에 이제 example 페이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저는 에스디엑스엘 여기를 한번 example을 돌려볼 텐데 이렇게 생성된 이미지가 있죠? 이 이미지를 그냥 데스크탑에 저장을 해줄게요. 그러면 볼 때에는 그냥 이미지죠. PNG 이미지인데 ComfyUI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이미지라서 특별한 메타 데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그냥 ComfyUI 창으로 drag and drop을 하시면 그 모든 세팅이 다시 재현이 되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들은 차근차근 시간을 가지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기서 프롬프트만 살짝 바꿔가지고 이미지를 생성해 볼게요. 여기서 Evening Sunset Scenery Blue Sky Nature Glass Bottle with Galaxy in it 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Morning Sunrise라고 바꿔볼까요?
조금만 바꿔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조금만 수정을 했고요. 이제 노드들이 연결된 것이 좀 복잡해 보이기는 한데 시간을 가지고 조금만 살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특히나 여기에서는 이제 예제용으로 설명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런 부분은 사실은 필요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한번 봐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엑스디, 엑스엘 모델을 사용하면서 두 가지 모델을 한꺼번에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일단 베이스 모델로 기본적인 이미지의 윤곽을 만들고 끝부분에 가서는 refiner 모델을 사용해서 좀 더 디테일을 잡아주는 그런 식으로 두 가지 모델을 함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프롬프트를 큐에다 넣겠다. 그래서 하나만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진행 상황이 보이고 있죠? 현재 base prompt text encoding을 하는 중이다. 그리고 이어서 샘플링을 하고 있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미지 생성 중에 있는데요. 이제 베이스 모델의 역할은 끝이 났고 이제 refiner 모델로 넘어가서 최종 부분 이미지 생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Activity Monitor 앱을 사용해서 지피유를 제대로 사용하는지 확인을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현재 백 퍼센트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에스디엑스엘 base 모델과 refiner 모델 두 개를 활용한 이미지의 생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에스디엑스엘 모델이다 보니까 천이십사, 천이십사에 굉장히 고화질이면서 품질도 상당히 좋은 이미지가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노드에 대한 큰 이해가 없더라도 이미지를 drag and drop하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사용한 세팅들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example 페이지에 가셔서 image to image는 또 어떻게 하는지, 지금 보이는 이런 스크린샷 같은 이미지도 사실은 이미지를 저장을 하시면 ComfyUI에서 노드들의 세팅들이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example에 있는 이미지들을 하나하나 실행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런저런 세팅들을 테스트해 보니까 아직까지 맥에서는 모든 세팅들이 작동하지는 않았어요. PyTorch가 맥에 대한 support가 이제 백 퍼센트 완벽한 것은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특히 뭐 inpainting 같은 경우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더라고요. 아마도 이런 부분들은 차츰차츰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